안녕하세요 여러분, 브라운샵입니다. 오늘은요 세배랜박 들고 왔고요. 팔가 반택포 3만원입니다. 굉장히 저렴하게 올리는 거고요. 원래 정가가 9만원인 만큼 5만원에 올리려 했는데 제가 동급이라서 <laughs> 반택포 3만원에 올리려고 하고요. 계좌는 농협이고 돈봉 안 받으려고 하고요. 입금은 2일 내, 즉 땅이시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. 네, 동급이에요. 구매 원하시는 분은 이 영상 설명창 참고해주시면 되고요. 지금부터 구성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제일 먼저 wrapping지가 들어가는데요. 이런 소하 언니 출처 뽀니 wrapping지가 100장이 들어갑니다. 그리고요, 이렇게 제 출처 크래프 뽀니 wrapping지가 또 100장이 들어가요. 이렇게 50장씩 소분을 해놨고요. 이 친구도 50장씩 소분을 해놨습니다. 이렇게 해서 wrapping지는 200장이 들어가고요. 그 다음에 떡매들이 우르르 들어가는데 이렇게 제 출처 모치 떡매 2권, 제 출처 삐떡매 2권, 제 출처 까미 떡매 2권, 제 출처 프레첼 머랭 까미 떡매 2권, 그리고 떡매는 마지막으로 제 출처 오리물놀이 수수 이렇게 2권 들어갑니다. 그 다음 덩어리들 소개시켜드릴게요. 제 출처 이거 칼사용주의 크림이 엄청 유용한 친구고요. 이거 50장이 들어가고요. 그리고 이런 토끼 크림이 이것도 50장이 들어가고 이렇게 엉뚱한 엔지니어 B 제 출처고 이것도 50장이 들어가요. 그리고 약사 로비어 이것도 50장 제 출처, 제 출처 환자 로비어 50장, 제 출처 의사 로비어 50장, 제 출처 간호사 크림이 50장 이렇게 들어가고요. 그 다음 제 출처 쿠엔크 로비어 솜사탕 이거 50장이랑 그리고 포시 장미꽃 포시 이거 50장이랑 아이고 제 출처 크레페 뽀니 이거 포카구 50장 들어가고요. 그리고 종이배 수수 한 세트, 요거는 거의 덤이라고 봐주시면 돼요. 제 출처 까미 요거랑 세트고 요거 50, 아 이거 한 세트랑 마지막으로 요런 로비어까지 이렇게 한 세트 들어갑니다. 이렇게 해서 반택포 3만박 판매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구매 원하시는 분은 설명창 오픈 채팅방 타고 들어오셔서 양식 작성해주세요. 그럼 안녕!